고물가 고금리의 경기 침체까지 소상공인이 장사하기는 녹록지 않은 요즘입니다. 가뜩이나 굳게 닫힌 지갑에 배달료 부담도 상당해 더 어려움이 크죠. 상대적으로 수수료가 낮은 공공 배달앱이 대안으로 꼽히고 있지만 저조한 이용률로 외면받고 있는데요. 이에 충북도가 지원책을 내놨는데 실효성이 있을지 주목됩니다. 유소라 기자입니다.
청주의 한 샌드위치 전문점. 배달 주문이 들어오기 전 준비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. 가게가 배달앱 업체에 내는 수수료는 배달 한 건당 매출의 십 퍼센트 내외, 홍보비와 카드 수수료는 별도입니다. 가뜩이나 소비가 줄어든 데다 재료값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 자영업자에겐 큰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. 상대적으로 수수료가 저렴한 충북형 공공배달앱 두 곳에 가맹점으로 등록했지만 앱을 통해 들어오는 주문 건수는 한 달에 한 건 남짓입니다.
방향은 좋은 방향이긴 해요. 근데 어, 우선적으로 그게 크게 막 그 매출이 늘어나거나 뭐 하는.
소비자가 공공배달앱을 외면하는 가장 큰 이유는 부족한 가맹점 수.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전국 최초로 민관협력 배달앱 서비스를 시작한 충북도는 저조한 이용률로 활성화 방안을 고민해왔습니다. 고심 끝에 기존 운영사 홍보 지원에서 방식을 바꿔 새로운 지원책을 내놨습니다. 가맹점주에게 주문 한 건당 천 원씩, 최대 오십만 원의 배달비를 직접 지원해 가맹점 수를 늘리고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혀 앱을 활성화하겠다는 구상입니다.
네, 이제 그 공공배달앱은 two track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하나는 가, 가맹점 수를 늘리는 거고요. 하나는 또 하나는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도록 그 유도하는.
도는 올해 공공배달앱 관련 예산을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으로 늘리고 가맹점도 도내 외식업체의 육십 퍼센트인 만 팔천 곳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
지금까지는 어쨌든 도에서 배달앱을 활성화시키지 못했는데 이번에 어떤 그런 정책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신다면 저희들 상인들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배달료 지원책이 공공배달앱 가맹점 확대로 또 실질적인 이용률 증가로 이어져 민간 배달앱 독과점을 막고 소비자와 소상공인에게 혜택을 주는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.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.
핫 컨텐츠 and 뉴스 HCN.